저희가 원어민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제 will이랑 be going to를 배웠어요. 의향을 물어보는 표현을 공부하면서 너 뭐 할 예정이야? 뭐 할 거야? 이걸 표현을 배웠는데 사실 교과서에 잘 나와 있지 않은데 will이랑 be going to의 뉘앙스 차이가 있는데 그걸 아이들이 굉장히 헷갈려하고 그다음에 이걸 I will 이라고 줄이는 거랑 그다음에 이렇게 풀어 쓰는 거랑 그런 정말 원어민이 실제로 영어를 쓸 때 차이점들을 학교에서 잘 가르치지 않은 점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걸 좀 짚어주려고 동영상 두 개를 보게 했거든요. 근데 다른 웬만한 친구들은 이제 그걸 보고 아, I will 이라고 풀어서 쓰면 말하는 사람의 어떤 의지가 굉장히 드러나는구나. 그냥 단순히 미래를 말하는 게 아니구나. 뭔가 미래를 그냥 캐주얼하게 말하려고 I will을 줄여서 I'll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캐치를 했는데 이 학생은 그걸 좀 아직 캐치를 못하고 좀 뒤집어서 알고 있는 게 보여요. 제가 이걸 아이가 쓴 걸 보니까 이 Teams 안에서 과제 기능에서 제가 이 학생한테 개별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4-2번 보면은 이게 어떤 뉘앙스라고 써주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이제 이 영어만 써서 아이들한테 줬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글 문장이 학생이 쓴 답인데 답이 사실 뒤집혔어요. I'll show him. 이게 나는 내가 걔한테 보여줄게. 이게 이 두 번째 문장이고 I will show him 하면 나는 그에게 반드시 보여줄 거야 라고 이제 나의 의지가 들어가야 되고 I'm going to show him 하면 이미 맘먹었어요. 원래 계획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이 이 마지막 세 번째 문장은 제대로 이제 캐치를 했는데 첫 번째랑 두 번째를 아직도 좀 바꿔서 뒤집어서 알고 있는 점을 저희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4-2번 문제를 다시 한번 해보세요 라고 제가 피드백을 줄 거고 그리고 이번 친구는 원래 I'll show him 이게 나는 그한테 보여줄 거야 하고 이렇게 본인의 의지를 나타내는 게 아니거든요. 그건 이 두 번째 건데 I will show him 이건데 이 첫 번째 게 그냥 가볍게 어 내가 그냥 보여줄게 라는 그 뉘앙스를 아이가 아직 캐치 못한 부분을 저희가 좀 볼 수 있었고 I'm going to show him 이 be going to가 그냥 원래 계획했던 말을 하는 건데 여기 지금 나는 그에게 보여주러 갈 거야 라고 쓴 걸 보니까 이 be going to 자체가 계획이라는 거 자체도 익숙하지 않은 학생인 게 좀 보였어요. 근데 이 going을 갈 거다라고 이제 직역을 아이가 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 학생한테는 제가 4번 4-2번이랑 5번을 다시 해볼까요? 라고 이제 썼어요. 이제 4-2번에서 뉘앙스 차이가 파악이 안 닿기 때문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단어를 공부할 거예요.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하는 말이니까 어떤 선생님의 정해진 학습 계획에 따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be going to를 써야 되는 게 맞다라는 뉘앙스가 이 위에 동영상에서 나오는데 그 부분 캐치가 아직 안 돼서 여기 we'll study new words next time 이라고 한 것 같아서 아, 이거 다시 2번이랑 5번을 다시 해보고 그때 예문을 사전에서 찾아보고 바꿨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 4-2번이랑 5번을 할 때 좀 감이 좀 더 올 거다. 그 예문에 들어간 종류들, 실제 쓰이는 것들을 보면은 아, 어떨 때 will을 쓰고 어떨 때 be going to를 쓰겠지라는 게 이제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다음에 첫 번째 제가 이제 이렇게 아이들한테 오디오를 남겼거든요. 첫 시간에도 했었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서 수업 시간에 발표하지 않는 아이들, 또 발표를 하고 싶어 하지만 수업 시간에 시간이 허락하지 않아서 제가 다 들을 수 없는 그런 아이들의 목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어서 그 부분이 되게 좋았어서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수업을 할 때도 아이들이 짧게나마 뭐 어떤 주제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얘기를 해보는 그 섹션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Hi guys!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coronavirus. It's also known as COVID-19. Corona has changed our lives dramatically in a way we've never ever imagined before. So my question is, how has it changed your life? What's different now? Tell me two things, please. Number one, what have you been able to do because of coronavirus? Number two, what have you not been able to do because of coronavirus? Here's my example. One, because of coronavirus, I've been able to spend a lot more time with my family. Two, because of coronavirus, I can't go out to see cherry blossoms. It's really sad. It was my favorite part of spring. So, tell me your story. I'll be looking forward to it.
네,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남겼고 아이들이 두 가지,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있었던 일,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없었던 일을 아이들이 이제 녹음하도록 과제를 냈습니다. task를 줬어요. 아까 그 첫 번째 학생은 녹음 과제를 안 해서 제가 지금 다른 학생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디오를 바로 더 쉽게 재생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Teams에서 OneNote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남겼더니 이 학생이 뭐라고 했는지 들어볼게요.
1. Because of coronavirus, I can spend my time with my friends. 2. Because of coronavirus, I can't go to internet cafe.
It's very simple. 굉장히 <laughs> 간단한데 이 아이의 정말 생각이 드러나 있는 거죠. 학교를 안 가서 친구들이랑 시간을 보낼 수는 있지만 PC방에 못 간다 라고 했고요. 이 친구는, 지금 들어볼 친구는 바로 앞에 친구랑 또 영어 수준이 다른 학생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름, 성이 뜨잖아요. 이 학생이 썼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학생한테는 반대로 선생님이 쓴 부분은 선생님이 썼다고 이제 티가 납니다. 이 학생이 자기가 목소리가 <laughs> 징그럽다고 그래서 들어봤더니 멀쩡했거든요. 그래서 괜찮다고 썼고 이 밑에 제가 그 아이의 녹음 파일을 듣고 피드백까지 바로 남긴 겁니다. 학생은 선생님이 남긴 걸 다 볼 수 있어요. 이 학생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앞부분은 조금 skip을 하도록 할게요. 녹음하는 법이 잘 안 돼서 좀 머리 아팠는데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감사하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So, we all know that coronavirus has brought major changes in our lives. Some students might be happy for not going to the school, but to me, this international crisis has become my worst nightmare. One reason why is because I've been able to fight a whole lot with my mom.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었던 거는 이게 학교를 안 가서는 좋지만 it's become the worst nightmare because he's been fighting a whole lot with his mom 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아이들 앞에서 다른 아이들 앞에서 말할 필요가 없고 선생님만이 내 얘기를 듣고 있다라는 그런 세팅이 좀 조성돼서 그런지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조금씩 조금씩 생깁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차시를 거듭해 갈수록 래포가 얼굴 보면서 쌓이는 래포는 아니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쌓인 래포가 또 더 깊은 대답을 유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서 그것도 또 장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학생 보겠습니다.
Because of coronavirus, I've been able to stay home and study alone, not in academy, and because of coronavirus, I can't go outside and play with my friends in weekend.
되게 뭔가 노래하는 것처럼 애가 녹음을 해줬네요. 그 다음에 제가 이 listening to랑 hear의 차이도 제가 첫 번째 수업에서 What was the last song that you listened to from your playlist? 라는 걸 제가 voice 녹음을 해서 아이들한테 voice로 받았는데 거기서 listen to랑 hear를 애들이 굉장히 많이 혼용해서 헷갈려하면서 써가지고 제가 그걸 피드백을 이 두 번째 수업에 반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4-14 영어 과제에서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헷갈려하는 표현이 있었다. listen to랑 hear인데 선생님이 알려주는 것보다 여러분이 공부해서 머릿속에 박아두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이제 스스로 이렇게 채워보게 한 거예요. 저는 이 표만 줬고 여기 왼쪽이랑 이렇게 행만 줬고 아이들이 이 부분을 다 채운 거예요. 예문도 찾고 뜻도 어떻게 다른 것 같지. 그다음에 언제 쓰나 용법도 이 학생은 listen to는 직접적으로 자기가 들으려고 하는 경우인 것 같다고 썼고 hear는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들려오는 소리를 듣는 경우. 굉장히 잘 이거 이 학생은 이제 파악을 한 거죠. 그다음에 일과 이 뉘앙스 차이에 대해서 자기가 모르고 있던 점을 훨씬 강한 표현이라는 걸 이제 알았다고 썼고 이 학생은 되게 잘 이해를 했네요. I'll show him 하면 걔한테 내가 보여줄게. 뭐 할 거야. 예정되어 있지 않은 거. 그 자리에서 딱 정해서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will show는 꼭 보여주겠다는 강한 의지가 들어가 있다라는 걸 그래서 학생이 캐치를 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we're going to study new words next time. 보다. 그래서 완벽하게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가 아이들한테 수업을 해보니까 되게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이 OneNote를 사용한 수업이. 아, 수업 시간에 못 들었던 아이들 소리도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고 또 이 아이들은 이걸 녹화하기까지 집에서의 과정이 한 번 한 큐에 빡 녹화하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또 굉장히 많이 연습한 게 티가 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거의 대본까지 쓴 아이들도 있는 것 같고 연습하라고 그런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한 명 한 명한테 제가 답장은 못 해주지만 꼭 필요한 아이들한테만 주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제가 한꺼번에 클릭 클릭하면서 확인이 좀 가능해서 그걸 다음 시간에 바로 피드백을 반영해서 줄 수 있다는 거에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좀 게으른 편이라서 이걸 만약에 제가 정말 그 실제 공책으로 걷었다면 이거 검사하는데 거의 한 2, 3주 걸리거든요. 너무 힘들고 많고 마음의 부담이 돼서 이거는 그냥 클릭 클릭하면서 볼 수 있고 해서 되게 좋은 장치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선생님한테. 네, 훌륭한 장치 감사드립니다.